오늘 운세 3월 13일 쥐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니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세요. 파란색, 북쪽. 소띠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하루입니다. 갈색, 서쪽. 호랑이띠 용기 있는 행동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빨간색, 동쪽. 토끼띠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날입니다. 연두색, 남쪽. 용띠 자신감을 가지고 밀고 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금색, 서쪽. 뱀띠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융통성을 발휘하세요. 검은색, 북동쪽. 말띠 적극적인 태도가 좋은 기회를 가져옵니다. 주황색, 남쪽. 양띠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게 계획을 점검하세요. 베이지색, 동남쪽. 원숭이띠 창의적인 생각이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회색, 서남쪽. 닭띠 작은 기회도 소중히 여기면 더 큰 성과로 이어집니다. 흰색, 동북쪽. 개띠 주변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색, 서쪽. 돼지띠 금전운이 좋지만 불필요한 지출은 피하세요. 보라색, 북서쪽. 두 번 클릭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